자, 여기는 트라스테베레의 성모 마리아 광장입니다. 이 장소는 어, 이거 로마에서도 가장 핫한 지역입니다. 서울로 비교하자면 어, 홍대나 연남동 같은 그런 분위기의 장소가 바로 이 공간이죠. 낮에는 별로 사람들이 없습니다만 저녁이 되면 이거 로마 현지 로컬 로마인들이 모두 이곳에 나와서 바로 이곳에서 약속을 잡고 만나서 이 주변에 아주 전통적인 식당부터 아주 가볍게 이렇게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바들이 즐비하게 있는 그런 장소이죠. 광장에 보면 가운데는 천육백구십이 년도에 카를로 폰타나라고 하는 건축가가 디-, 새로 디자인해서 만든 분수대가 있는데요. 사실 이 분수대는 로마에서 가장 오래된 분수라고 합니다. 이천 년 전부터 있었던 분수대고 그것을, 어, 십칠 세기 말 이제 카를로 폰타나가 새로 디자인을 해서 이쪽으로, 어, 옮겨왔고요. 어, 이 광장에서 무엇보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물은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저 성당입니다. 어, 지금도 이 성당 왼쪽에는 이제 종교시설이 있는데요. 이 왼쪽 건물에 바로, 어, 갈리 삼 세기 때 순교자이면서 교황이셨던 칼리스토 성인의 집터가 있었던 장소입니다. 어, 그래서 이 성당 자리에 나중에 삼백사십 년경에 율리오 일 세 교황님이, 어, 새로 성당을 지었는데요. 이 장소에 그 이전에 이미 이 칼리스토 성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작은 오라토리움이라고 하는 종교시설이 있었고요. 전승이 전하는 바에 의하면 이곳은 이미 기원전 일 세기경 당시 아우구스투스 황제 때죠. 그 로마의 퇴역 군인들, 이제 은퇴한 퇴역 군인들을 위한 시설들이 있었는데 그 장소에서 기원전 삼십팔 년도에 석유가 솟아 나왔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 당시 이쪽 지역은 이집트 사람들, 유대인들이 모여 살았던 그런 지역이었었는데, 어, 초기 교회에서는 이 석유가 쏟아져 나왔던, 그날 하루 종일 석유가 쏟아져 나와서 테베레 강을 흘렀다고 전해지는데, 이 석유가 쏟아져 나왔다라는 것은, 어, 메시아, 즉 구세주이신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것을 미리 예고한 사건이라고 해석을 했었어요. 실제로 이 그리스도라는 말 뜻은요, 어, 히브리인들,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는 뜻인데 그 말 뜻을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 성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이스라엘의 지도자에게 기름을 부음으로써, 어, 그 이스라엘 지도자를 채택했던, 어, 그런 전통이 있었는데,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전통적으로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유대인들의 지도자로 여겼던 거죠. 그래서 신약에서 새로운 구세주, 즉 메시아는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인들은 여겼고, 그래서 그 이곳에 기름이 솟았다라는 것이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 즉 새로운 구세주가 탄생하는 것을, 어, 예언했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였던 거죠.
그래서, 어, 이 장소에 이제 성당이 세워졌고, 실제로 칼리스토 교황 당시 삼 세기 초에는 아직 그리스도교가 공인이 되지 않았던 시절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 처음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시설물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곳 로마인들은 이 성당이 최초의 성당이라고 이렇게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삼 세기 중반에 율리오 일 세 교황이 이제 성당을 세우고는 그때 성당 이름을 성모 마리아라고 이렇게 붙였고, 그래서 로마에서 최초로 마리아에게 봉헌된 성당이다라고 이 지역 사람들은 지금도 믿고 있는 그런 성당입니다. 지금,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여러 번에 걸쳐서 개축이 되었고요. 어, 지금 보시는 성당은 십이 세기 때 인노첸초 십이 세 교황에 의해서 새로 지어진 성당의 모습을 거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성당 정면을 보시면 우선 아래쪽에, 어, 천칠백이 년도에 바로 이 분수대를 설계했던 카를로 폰타나에 의해서 만들어진 회랑이 있고요. 그 회랑 위에 이 층 발코니에는 이 성당 건립에 공헌을 했던 매니저의 칼리스토 교황부터 해서 네 분의 교황님들의 석상들이 있습니다. 어, 정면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저 가운데 있는 모자이크 부분입니다. 십삼 세기 때 모자이크인데요. 옥좌에 성모자가 이렇게 앉아 계시고 좌우 양쪽에, 어, 열 명의 성녀들이 횃불을 들고, 어, 마리아를 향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어, 저 도상에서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성모 마리아가 당신의 가슴을 완전히 드러내고 아기 예수님에게 이렇게 수유를 하는 장면입니다. 어, 이러한 도상은 십삼 세기부터 이제 즐겨 사용했던 도상인데요. 어, 십삼 세기 때부터 이제 서양에서 인본주의가 태동하기 시작하면서 성화에서도 어, 그 이전에 신성보다는 이제 인성, 그리스도의 인성, 또 사람이 되어 오신 그리스도, 또 성모님의 자비, 자비로움, 뭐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가슴을 드러내고 수유하는 장면의 도상들이 자주 등장하는데 바로 여기에도 그 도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성당 입구는 지금 오른쪽이고요. 오른쪽에 사제관 건물이 있고요. 이 사제관 입구에 보면 위쪽에 이 성당이 아까 그 전승과 관련된 또 기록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요 문 위에 보면 라틴어로 Pons Olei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서 pons란 말은 이제 그 샘이란 뜻이고요. Olei란 말이 기름이란 뜻이죠. 아까 기원전 삼십팔 년도 이곳에서 석유가 하루 종일 쏟아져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거를 기억하는 기념비가 되겠고요. 성당으로 들어가시면 입구 회랑에는, 회랑 부분에는 어, 과거 중세 때 또 그 이전에 로마 시대 때 묘지에서 발굴된 묘지, 어, 묘비라든지 관의 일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전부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성당 중앙문 위에 보시면 그리스어로 Mater Dei, 즉 하느님의 어머니, 즉 성모 마리아를 상징하는 글귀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성당 내부의 모습은 전체적으로 기둥으로 세 개의 복도로 나뉘어져 있는 삼랑 구조를 하고 있고요. 이 세 개의 복도로 나누는 좌우 양쪽에 이 화강암 돌 기둥들이 있는 총 스물두 개의 돌 기둥들입니다. 어, 십이 세기 때 이 성당을 크게 확장하면서 당시 교황님이 로마에 있었던 고대 유적지인 그 카라칼라 황제 목욕장, 목욕장 유적지에서 가지고 온 돌 기둥들입니다. 그리고, 어, 천정은 십칠 세기 초에 도메니키노라고 하는 예술가에 의해서 디자인된 천정이고요. 마찬가지로 승천하시는 성모님도 같은 작가의 작품입니다. 자, 이 성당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은, 어, 중앙 제단을 기준으로 해서 apse, 즉 후진 부분에 이 모자이크 작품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기원전 삼십팔 년도 기름이 솟았다고 전해지는 장소입니다. 그걸 기억하는, 어, 기념비가 바닥에 있고, 여기 또 바깥에서 보셨던 것처럼 폰스 올레이, 기름의 샘이라고 하는, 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어, 제단 뒤쪽 후면 후진 부분, apse라고 하는 후진 부분에 모자이크들이 있는데요. 어, 윗부분에는 십이 세기 때 로마 작가들의 작품이고, 바로 아래쪽 가운데 쪽의 부분에는 피에트로 까발리니의 작품입니다. 어, 우선 가운데 중앙을 보시면 맨 위에 십자가가 보이고요. 십자가 아래쪽에 알파와 오메가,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하는 글귀이죠. 그리고 양쪽으로는 네 명의 복음사가들이 그들을 상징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모자이크가 되어 있고, 아래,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양쪽 두 명의 예언자가 있는데, 왼쪽에는 이사야 예언자, 오른쪽에는 예레미야 예언자입니다. 어, 이사야 예언자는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글귀를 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예레미야 예언자는 우리들의 죄로 옥에 갇히신 그리스도라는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실제로 그 파피루스 윗부분에 보면 세 장에 갇혀있는 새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후진 부분에 그 아래쪽에 예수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가 계신데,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가 들고 계신 성서는 구약의 아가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가 묘사가 된 모자이크 성모 마리아가 단순히 그리스도의 어머니로서 뿐만이 아니라 어머니이신 우리 교회를 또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양쪽에 일곱 명의 성인들이 있는데, 아까 이 성당을 새로 건축하고 하는데 기여를 했던 네 분의 교황님 외에도 로렌조 성인, 베드로 성인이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창문 좌우 양쪽에 있는 모자이크가 그거보다는 백사십여 년 뒤에 제작이 된, 어, 피에트로 카발리니의 모자이크 작품인데요. 어, 이 피에트로 카발리니는 당시 로마에서 활약을 했던 로마 출신의 어, 유명한 화가였었죠. 특히 그의 작품은 그 위쪽에서 보았던 그 전형적인 비잔틴의 도상과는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묘사가 되는데요. 어, 자세히 보시면 뒤에 배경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묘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물들이라든지 움직임들이 생동감 있게 자연스럽게 묘사가 되어 있죠. 이게 나중에 이제, 어, 등장하게 될 르네상스 회화의 어떤 전조를 알리는 그런 화가입니다. 특히 이탈리아 미술사에서 그 이탈리아 근대 회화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조또와 비슷한 시기에 활약을 했던 화가입니다. 물론 조또보다 나이가 훨씬 삼십 년 정도 많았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이 조또라는 화가에 비해서 좀 저평가된 화가입니다. 피에트로 카발리니에 대해서, 음, 잘못된 기록들을 남기는 바람에 오늘날까지 좀 저평가되긴 했었습니다만 당시 조또에게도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던 그런 중요한 화가입니다. 예, 지금 들어가시는 곳은 이 성당에서 가장 유명한 경당입니다. 이곳은 어, 정면 제단화 때문에 어, 지어진 이름인데요. 자비의 성모 마리아 경당이고 천오백팔십오 년 당시 알템스 추기경의 주문에 의해서 마르티노 롱고라고 하는, 롱기라고 하는 건축가에서 만들어진 경당입니다. 로마에 남아있는 당시 육 세기, 오 세기, 육 세기 때 그려진, 어, 성모 마리아 이코나 다섯 개가 있는데 그 다섯 개가 이제 이 성, 사람이 그리지 않았다고 믿는 다섯 개의 중요한 이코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이코나이고요. 실제로 이, 그 당시에 이곳에 이 가뭄이 한번 굉장히 심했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곳 지역의 신자들이 이 성모 마리아 판화를 들고 나와서 기도 행렬을 했고, 그 기도 행렬이 끝나고 난 뒤에 가뭄이, 에, 사라졌다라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다고 전하는 이코나이기도 합니다. 이 이코나 자세히 보시면 이 성모 마리아의 모습은 마치 이 전형적인 비잔틴 이콘처럼 여왕의 그런 얼굴 모습을 하고 있지요. 그에 반해서 좌우 양쪽에 등장하는 천사는 고전주의, 그리고 고대 로마 시대 고전주의, 즉 굉장히 살아있고 사실적인 모습으로 생동감 있게 표현이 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